자, practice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음 문장 중에 어색한 곳을 찾아 바르게 고치시오 하는 문제입니다. 자, 일 번 보세요. Do you in seventh grade too? 너는 칠 학년이니? 이 뜻이지. 자, 그렇다면 뭐뭐이니? 라고 물어야 되는데, 자, do라는 거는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쓸 때 쓰는 우리 조동사야. 자, 따라서 do는 필요 없고요. 자, 주어가 you야. you에 해당되는 비동사를 문장 맨 앞으로 빼자. 자, 누구지? 그렇지. Are 이렇게 바꾸면 Are you in seventh grade? 자, 이렇게 바뀐다. 자, 이 번. Are they your ball, Katie? 자, Katie, 이게 너의 공이니? 라는 말이야. 그런데, 자, are they your ball인데 왜 are를 써? 자, 너의 볼, 너의 볼, 그것은 너의 볼. 이거는 단수잖아. 그렇지? 해당되는 동사가 is를 써야 돼. 삼 번. Does that a problem? 자, 문제가 있니? 이 뜻이지. 자, 그렇다면은 지금 문제가 있니인데 does를 쓰면 안 돼. 자, is that a problem? 그렇지. 이렇게 해야 돼. 자, 사 번. Do they middle school student? 자, 그들은 중학생이니? 이 뜻이야. 자, 그들은 they에 해당되는 비동사. 그렇지. Are 이렇게 써주자. 자, 오 번. Was it her birthday today? 자, 그녀의 생일이냐, 오늘이 그녀의 생일이냐 이 뜻이지. 그런데 was는 사실 비동사의 과거형이야. Today는 오늘이니까 자, was가 아니라 it에 해당되는 비동사 is로 바꿔주자. Is it? 육 번. Does she a math teacher? 그녀가 수학 선생님이시니? 자, 마찬가지야. 자, 수학 선생님이 시니 뭐뭐 이니가 돼야 되니까 비동사 does는 아니잖아. 비동사가 필요해. 근데 she에 해당되는 거니까 자, 비동사 is로 바꿔주자. 칠 번. Are your brother an actor? 자, 당신의 형이, 당신의 오빠가 배우입니까? 이 뜻이죠. 그러면 지금 주어는 얘들아, 자, 착각하면 안 돼. Your brother야. 쌤, your brother에 해당되는 비동사는 are이 아니지. Is잖아, is. 왜? Your brother 대명사로 바꾸면 he잖아, he. He is. 이런 식이다. 자, 팔 번. Does he your cousin? 자, 그가 너의 사촌이니? 마찬가지야. 그는 삼 인칭이야. 자, does 안 돼. 자, is로 바꿔라. 자, 구 번. Will they her parents? 자, 그들이 그녀의 부모님이시니? 자, 근데 지금 동사가, 그렇지, will 안 돼. 자, they니까 비동사 are 써야 돼. Are they? 이렇게 고치면 되지. 십 번. Are your car white? 너 차는 흰색이니? 너의 차는 흰색이니? 이 뜻이야. 자, your car. 자, 삼 인칭 단수형. 대명사로 바꾸면 it이잖아. 자, 그런데 비동사 are 쓰면 안 되니까 is your car 이렇게 바꿔야겠지? 자, 다음 페이지부터 또 연결해서 볼게요. 자, practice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자, 비동사의 의문문을 공부하는데 대답은 yes, no question이야. 자, 대답까지 주의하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십일 번 A. Is your grandfather a farmer? 너의 그 조부모님, 그러니까 할아버님이 뭐야? 농부시니? 라고 물었어. 질문이 맞네. 자, 그러면 대답을 보세요. Yes, she is. 대답이 어, 어디 어색하지 않니? 자, 맞아요. 하지만 grandfather, grandfather 할아버지잖아. She로 받는 게 아니라 누구로 받아야 돼? He로 받아야지. 따라서 he is.
자, 십이 번 A. Is your sister in Canada? 자, 너의 여동생이 캐나다에 있니? No, she is. 자, 질문은 맞는데 대답 좀 봐봐. 대답이 no잖아. 그러면은 부정형을 써야 되는데 is는 긍정형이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No, she isn't. 자, is not의 축약형이다. 십삼 번 A. Are you and I on the same team? 자, 너와 내가 똑같은 팀이니? 이 뜻이에요. 그랬더니 B. Yes, you are. 자, 지금 잘 봐야 돼. 여기서 십삼 번은 함정이 있어. you랑 나잖아. 그치? 너랑 나야. 그럼 너와 나면은 우리잖아. 우리에 해당되는 인칭 대명사는 you가 아니다. 자, 따라서 대답이 틀렸다. 자, you는 너희들이잖아. 그래서 내가 들어간 거니까 나를 포함한 복수형 대명사 we로 고쳐야 돼. 자, 따라서 yes, we are. 자, 십사 번 A. Is this building the post office? 자, 이 빌딩이 우체국입니까? 이 뜻이야. 자, 그랬더니 대답이 yes, this is. 자, this is 안 돼. 자, 건물이잖아. 자, 어떻게 고친다? Yes, it is. 십오 번 A. Are they at the supermarket? 자, 그들이 슈퍼마켓에 있습니까? 이 뜻이야. 자, 질문 보니까 틀린 부분 없네. 자, 대답. No, they don't. 자, 비동사로 물었다. 비동사로 답해라. 자, 근데 don't가 나왔어. 자, 부정형이니까 are 쓰고 부정형 n apostrophe t 축약형 aren't를 쓰자. 자, 십육 번 A. Does it your coat? 그것이 당신의 코트냐? B. No, it isn't. 아니다. 자, 그런데 지금 대답은 맞아. 자, 그런데 지금 보니까 뭐뭐이냐라고 물었으면 비동사를 사용해야 되는데 does라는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사용했구나. 자, 지우고 it이니까 it에 해당되는 비동사 is로 고치자. Is it your coat? 자, 십칠 번 A. Is this her dress? 이게 그녀의 드레스입니까? 자, 질문은 맞아. 대답을 보세요. B. Yes, she is. It is her dress. 그것은 그녀의 드레스다. 근데 지금 뭔가 어색한 부분이, 자, 질문도 많고 대답을 보면 얼핏 맞지만 대답에서 지금 질문한 게 dress잖아. 그치? 사물인데 she로 받으면 안 돼. 자, 따라서 yes, is로 받아. It is. 그래서 지금 뒤에서 다시 받았잖아. It is her dress. 그녀의 드레스다. 자, 십팔 번 A. Are Mister Brown a policeman? 자, Mister Brown이 policeman입니까? 경찰입니까? Yes, he is. 자, 뭐야? Yes, he is. 자, 지금 보니까 질문 맞아. 대답 맞아. 하지만 질문 저기 앞에 보니까 비동사 나와 있다고 얼핏 보면 맞지만 그렇지. 함정이었구나. 미스터 Brown은 삼 인칭 단수야. 자, 따라서 미스터 Brown에 맞춘 비동사 is로 고치자. 따라서 대답도 is로 했으니까 확인하고. 자, 십구 번 A. Is she a singer? 그녀가 가수냐? 자, 그렇다면 B. Yes, she does. 자, 비동사로 물었으면 비동사로 답해라. 자, 따라서 is로 물었기 때문에 does가 아니라 yes, she is다.
이십 번 A. Is the woman Missus Brown? 자, 그 여자가, 그 여성분이 Brown 씨 여사입니까? 자, 그랬더니 Yes, she will. 자, will이라는 건 조동사 미래형을 나타내는 거야. 자, 따라서 이렇게 대답할 수 없지. is로 물었다. 자, 어떻게 답해라? is로 답해라. 긍정이니까 yes, she is. 이렇게 답해주면 되겠다. 자, 지금 이번 페이지에서는 대답까지 확인을 했어요. 자, 따라서 의문문은 비동사가 앞으로 나가고, 자, 그 비동사에 해당되는 대답 yes, no question으로 답한다. 자, 그때 주어의 인칭 또한 주의를 해줘야 되니까 틀린 문제 있으면 확인하시고, 자, 다음 단어 넘어가시도록 하세요.